고려청자 상감 버드나무 매병. 위 고려청자 매병은 입이 좁고 어깨가 팽배하며 밑으로 내려오면서 곡선을 그린 매우 독특한 형태입니다. 음각으로 된 상감 버드나무 매병은 고려시대 초기에 조성된 것입니다. 버드나무 흑백 상감으로 된 매병은 꽉 차 있으며 구도가 완벽하게 배치되어 고려시대 특징을 발휘하고 있으며 상당히 귀한 그 시대의 상징적인 매병입니다. 오늘은 앞으로 곧 교육관이 설립되어 전시될 고려시대 매병을 소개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기쁜 날 되십시오.